안녕하세요. 살림팡입니다. 오늘은 쿠팡에서 정말 만족스러웠던 꿀템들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구 년차 주부인데요. 김장 때마다 남편한테 채칼 못한다고 엄청 잔소리를 들어요. 저는 한다고 하는데 이게 왜 이렇게 안 되는 걸까요? 그냥 밀면 되는 건데, 그죠? 이것저것 사용해보다가 저와 맞는 제품을 찾았습니다. 채칼은 밀어야 제맛이잖아요. 슬라이딩 손맛과 편리함, 안전함을 갖춘 채칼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 한번 써보세요. 툴은 여섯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처음에 개봉하면서 툴이 부족한 것 같다고 놀라시면 안 돼요. 뒷면을 보시면 두 개를 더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삼 점 삼 밀리미터 채칼, 사 점 오 밀리미터 채칼, 일 점 오 밀리미터 슬라이서, 삼 밀리미터 슬라이서, 웨이브 슬라이스, 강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때요? 저 잘하는 것 같나요? 이것만 있으면 이제 잔소리 안 듣겠죠? 김장 때 꼭 챙겨갈 거예요. 제가 여러 가지 재료들 썰어봤는데 무엇보다 편마늘, 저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처음엔 그냥 좀 채 썰다가 길이가 짧다 느껴질 때 핸드커버를 사용하면 알뜰하고 안전하게 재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공사 스테인리스 소재로 이염 없이 위생적이고 사용 시 밀리지 말라고 non-slip 패드도 있습니다. 내 손을 보호하면서 안전하게 채 썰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자석형이라 보관 시에는 냉장고에 촥! 저희 집에서 소비가 가장 많은 식품이 계란입니다. 소비가 많다 보니 한 번에 삼십 개들이 한 판을 사오긴 하는데 보관이 힘들더라고요. 저 같은 고민 한 번이라도 해보셨던 분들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계란 한 판을 자리 차지하지 않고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는 삼 층 구조의 보관함이에요. 이게 플립 기능으로 한 층을 다 쓰면 알아서 다음 층이 오픈되는 스마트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한두 개만 있어도 올라가지 않고 그대로 버티고 있고 측면과 뒷면에 통풍구가 있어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답니다. 구매한 날짜나 유통기한을 체크해 둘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또 서로 부딪히지 않도록 좌우, 위, 아래에 충분한 공간이 있어 안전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냉장고 도어 포켓에도 수납이 가능하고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 냉장고 공간 활용에도 좋아요. 그래서 전 이걸로 정착했습니다.
저희 집 친구들이 거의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런저런 약을 달고 살다 보니까 이 약들 때문에 주방이 항상 너저분합니다. 그래서 공중부양 시켜버렸는데 여러분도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바구니도 써보고 봉지대 매달아보기도 하면서 여러 방법을 썼는데요. 동생네 집에 놀러갔다가 반해버렸어요. 상부장 걸이선반. 견고한 철제 소재고요. 튼튼한 내구성으로 삼 킬로그램까지 견딜 수 있습니다. 밀림 방지 고무 커버가 있어서 선반 밀림이나 가구의 손상을 방지해주고 타공이나 부착 없이 그냥 상부장에 걸기만 하면 끝이에요. 각종 약을 대충 놓기만 해도 눈에 띄지 않고 찾기에도 쉽더라고요. 많이 깔끔해졌죠? 그리고 자주 사용하는 텀블러들도 굴러다니고 있었는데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저희 가족은 모두가 면성애자들이라 파스타를 엄청 자주 먹습니다. 면 삶을 때 이렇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인덕션에서 싱크대로, 싱크대에서 인덕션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불편하셨죠? 면 전용 냄비 아직 없으시다면 이 제품 한번 써보세요. 제가 N년째 사용 중인데 너무 좋아서 지인들한테도 추천하는 아이템이에요. 이십이 센티미터의 높이로 파스타면 충분히 담궈지고요. 그냥 놔두면 저절로 냄비 속으로 들어가 손쉽게 면을 삶을 수 있어 좋더라고요. 타공망의 구멍이 일정하고 촘촘해서 물 빠짐도 시원시원하고 타공망에 손잡이가 있다 보니 더 안전하고 편리해요. 다 삶아진 면은 이렇게 걸쳐놓고 물기 빼서 바로 조리가 가능합니다. 조리 시 면수가 부족하면 바로 부어줄 수도 있어요. 인덕션 포함 다양한 열원에서 사용 가능한 우수한 내구성의 스테인리스 소재로 열이 골고루 퍼지고 파손 위험이 없는 제품입니다. 면 삶기, 차 끓이기, 야채를 데치거나 육수 우릴 때 편하게 사용하세요. 저희 집은 이걸로 어묵꼬치 엄청 자주 끓여 먹어요. 집에 하나쯤 있으면 좋은 면 삶기 멀티팟입니다. 김밥도 제대로 썰리지 않는 칼. 아, 제가 이런 걸 계속 쓰고 있었습니다. 제가 백 번, 천 번 얘기는 했는데 아직도 안 갈아주는 거 있죠. 저 같은 분들 이 제품 한번 써보세요. 포인원 칼갈이 제품이고요. 두부도 못 자를 것 같던 저희 집 칼이 살아났습니다. 칼뿐 아니라 가위까지 쉽고 간편하게 살릴 수 있어요. 이 제품은 단계별로 연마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일 단계 텅스텐으로 초벌갈이를 하고 이 단계 숫돌로 날을 세우고 삼 단계 세라믹으로 광택을 내면 되는데요. 제가 직접 갈아보았습니다. 칼을 갈 때 한 방향으로 이렇게 몸쪽으로만 갈아주시고요. 가위는 앞쪽으로 밀면서 갈아주셔야 합니다. 칼의 상태에 따라 오 회에서 십 회 정도 갈아주시면 돼요.
다 갈았습니다. 짠! 아래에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지만 그래도 손 조심하시고 톱니 모양 칼이나 세라믹 칼은 사용하시면 안 돼요.
와, 대박. 진짜 잘 썰려. 와, 칼이 문제다, 칼.
이젠 남편한테 갈아달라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파트 입주할 때부터 있었던 슬라이드 장이에요. 어느 순간부터 제멋대로 분리돼 버리더라고요. 뭔가 수납하기도 애매하고. 아! 아 몰라 몰라 몰라. 저 같은 고민 있으셨던 분들 이 제품 한번 써보세요. 슬라이드장, 이름하여 엘티망 전용 바구니예요. 철 재질로 되어 있고요. 길이는 사십삼 점 오 센티미터로 모두 동일한 사이즈입니다. 폭만 장 사이즈에 맞춰 잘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엘티 백오십 제품으로 폭이 칠 점 팔 센티미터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길이에 따라 엘티 이백과 삼백도 있는데 각각 십일 점 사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로 사이즈 잘 확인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작은 소스통은 많이 흔들거리더라고요. 그래서 기존 설치된 수납함에서 분리했던 이 판을 아래 깔아주었더니 딱 맞아서 안정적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제 완벽한 양념 보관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후드는 안녕하십니까? 저희 집 후드 청소해야 하는 걸 알면서도 이 상태로 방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소한 게 언제였는지 기억나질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기필코 꼭 청소하리라 마음을 다졌고 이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물때, 찌든 때, 기름때, 얼룩 제거가 필요한 곳에 사용하는 다목적 세정제입니다. 사봉 누아르라는 말은요, 아프리카에서 유래된 블랙 솝이라는 천연 비누 제조 방식을 말한다고 해요. 이 제품이 그 방법을 사용한 천연 세정제입니다. 유해 성분이 없고 세정 효과까지 아주 우수합니다. 창틀, 욕실, 주방 등 어떤 표면이라도 손상 없이 여러 얼룩이 제거될 뿐 아니라 프랑스 유기농 인증단체인 에코서트 인증을 받은 천연 세정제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후드에 뿌려볼게요. 기름때가 워낙 묵어 있어서 오 분 정도 방치해뒀어요. 젖은 스펀지로 한번 닦아. 진짜 광고에서 나오는 것처럼 드라마틱해요. 솔로 문지르고 물로 여러 번 헹궈주시면 개운하게 청소가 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남편이 제가 청소하는 걸 보더니 갑자기 후드 위쪽이랑 전자레인지도 닦는데 뭔가 희열이 느껴지나 봐요. 원래 후드 청소 영상만 찍으려고 했는데 전자레인지가 와 진짜 대박입니다. 후드 외에도 화장실 청소나 싱크대 청소에도 한번 써봐야겠어요.
요리할 때 보통 이런 집게 많이 사용하시죠? 찌든 때가 잘 안 씻기거나 아니면 끝부분에 프라이팬을 긁어버리는 경우 있으셨죠? 이 제품 한번 써보세요. 적은 입으로 손쉽게 재료를 집어내는 심플한 디자인의 가위형 집게 세트입니다. 저희 남편이 요리에 좀 진심이라 어디서 보고 온 건지 갑자기 가위형 집게를 사달라고 해서 사줬거든요. 그런데 신랑뿐 아니라 저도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요리할 때도 사용하지만 행주 삶거나 여러가지 열탕 소독할 때 진짜 좋더라고요. 인체공학적 디자인이라 손에 착 감기고 집게 끝이 날카롭지 않아 재료의 형태를 그대로 보존하면서 예쁘게 플레이팅하기도 좋고 돌기가 있어 미끌미끌한 재료를 집을 때도 편리하답니다. 삼공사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비린내 나는 재료를 사용하거나 착색이 심한 재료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세트로 함께 있는 핀셋 집게는 다들 아시죠? 많은 셰프들도 사용하고 인플루언서들도 이미 사용하고 있는 요리 간지템입니다. 세트로 함께 사용해보세요. 요즘 이런 집게 많이 보셨죠? 아직 사용하지 않으신 분들 계시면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요 작은 집게 하나로 고민이 해결됩니다. 수세미 오케이. 고무장갑 오케이. 방금 빤 행주 오케이. 화장실에서도 오케이. 작은 빨래도 오케이. 이 작은 집게 하나로 살림의 질이 한층 향상됩니다. 아, 정말 뭐가 많네요. 이런 공간 주방에 꼭 한 군데쯤은 있으시죠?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은 분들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고퀄리티 탄소강 소재로 튼튼하고 하중력이 우수한 선반입니다. 주방뿐 아니라 드레스룸, 세탁실 등 정리가 필요한 곳에 쉽게 설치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물건이 쉽게 떨어지지 않도록 안정적인 높이로 잘 설계되어 있어요. 상황에 따라 분리가 가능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세척이 가능해서 청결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부드러운 슬라이딩 레일로 걸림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사용해 보겠습니다. 일단 사용하기 전 먼저 비워야겠죠? 잠시만요. 이제 설치해 볼게요. 설치는 뭐 대단한 거 없습니다. 타공도 필요 없어요. 그냥 바닥에 이 비닐 하나 딱 떼서 자리 잡아 붙이면 끝이에요. 사이즈 선택하실 때 너무 딱 맞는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경첩에 걸릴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이제 진짜 사용하는 양념장들만 채워서 말끔한 양념존이 되었습니다. 사용할 때는 살짝 당기기만 하면 쉽게 꺼낼 수 있어요. 인덕션 옆에 있던 양념들까지 다 정리가 되어버리네요. 오늘 영상에 나온 제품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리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